여러분, 이런 일은 많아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사도행전 십육 장에 그 유대한, 위대한 이야기가 있죠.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마게도냐의 빌립보라고 하는 도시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거기에 이렇게 귀신에 사로잡혀서 점을 치는, 요즘으로 말하면 뭐 무당 같은 그런 여종이 한 명이 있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바울 사도가 그 지역에서 이 사람이 나름대로 영업하고 있는데 요즘으로 말하면 일부러 목사가 점집에 가가지고 그 사람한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물러가라 이래서 점집 망하게 하고 그러지는 않아요. 우리도. 예. 업계에 매너가 있지. 그렇게까지는 안 해. 예수 믿길 바라지만 그 우리가 중, 저, 중, 중님들 절에 가가지고 스님들한테 예수를 믿어 사탄아 물러가라 이러지는 않잖아요. 그들도 믿길 바라지만 적어도. 그 바울 사도도 빌립보에서 복음 전하면서 있는데 이 여자분이 와가지고 자꾸 뭐 바울한테 이런 말 저런 말 하면서 당신은 지극히 하나님의 종이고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귀신처럼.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처음에는 그냥 모른 척 했어요. 너는 너 길 나는 나 길 간다. 처음부터 그런 거 아니었어요. 근데 하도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이게 하나님의 사인인가 보다 싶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나가라. 그랬더니 그 여종에게서 귀신이 나가버렸어요. 그 여자로서는 다행이죠. 귀신이 나갔으니 정신이 올, 올바라지고 이제 제대로 살게 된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점이 안 맞네? 귀신이 나갔으니까. 이제 손님이 안 오는 거야. 그리고 수입이 떨어지니까 이 종이라고 했잖아요. 이 여종의 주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주인이 와가 수금을 하러 왔는데 오늘 손님 몇 명 왔었냐? 한 명도 안 왔는데. 왜 손님이 안 오냐? 점이 안 맞아. 그래가지고 가게 문 닫게 생긴 거예요. 주인이 가만 보니까 이게 어떻게 됐나 봤더니 신기가 떨어진 거야. 바울이라고 하는 작자가 이 여종한테 귀신아 나가라 이랬다는 거지요. 그걸 알게 되니까 이 주인이 이런 영업방해를 해도 유분수지 이놈을 내가 가만 안 둬. 그냥 잡아다가 족칠 수 없으니까 이런저런 뭐 풍속을 물랑겠다는 둥, 우리가 로마 사람인 우리가 들을 수 없는 이야기, 희한한 얘기를 하고 다닌다는 둥 막 덮어 씌워가지고 관리들에게 고발을 합니다. 사람들을 막 선동해가지고 바울과 실라를 막 두들겨 패고 감옥에다 쳐넣었어요. 그때 했던 말, 사도행전 십육 장 십구 절 시작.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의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아멘. 이 장터로 끌어가가지고 엄청 두들겨 맞고 감옥에 갇혔죠. 바울 사도는 복음 전하고 귀신 쫓아내주는 귀한 사역 감당하다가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죠. 근데 여러분 이 뒤에 어떤 일이 있는지 아시죠? 바울과 실라가 어떻게 했습니까? 그 유명한 감옥에서 찬송을 부른 거예요. 온 감옥 사람들이 다 들을 수, 찬송은 부르는 겁니다. 불러야 돼요.
뭐 곡조고 뭐 박자고 뭐, 뭐 바울 사도가 뭐 어떻게 했는지 모르지만 찬송 부르고 기도했더니 옥터가 움직이고 감옥의 문이 활짝 다 열려버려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도망가고 그랬는데 바울과 실라는 안 도망가고 그냥 남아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간수가 와가지고 아유 다 도망갔으니 난 이제 죽은 목숨이다. 어떡하지? 근데 바울과 실라는 남아 있거든요. 그러니까 에? 왜 안 도망갔냐고. 그래서 나왔던 그 유명한 말, 선생들이여 우리가 어떻게 해야 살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구원받겠습니까? 이랬더니 여러분도 다 아시고 저, 저 지나가면은 도로에 저, 저 버스 정류장에도 써 있는 그 유명한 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게 여기 딱 써 있는 거예요. 그게. 바울과 사도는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대가를 지불했어요. 근데 어디 가든지 감옥에 가든 감옥에서 찬송 부르고 들판에 나가면 들판에서 복음 전하고, 하여튼 뭐 이 사람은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다는 믿음으로 대가 지불하는 걸 두려워하지 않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이 사건을 통해서도 알 수 있잖아요. 사람들은 사람을 보면서 자꾸 값을 매겨요. 이 여종이 얼마짜리인데, 이 여종이 귀신 들린 게 얼마짜리인데, 그 여종이 귀신에게 사로잡혀서 비인간적인 삶을 살든 말든 상관없다 이게. 돈이 벌리면 장땡이다 이게. 이런 계산기를 두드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심지어 교회 안에도 그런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자꾸 계산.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자꾸 계산기 두드리면 하나님도 여러분들한테 축복할 때 계산기 두드린단 말이에요. 아주 까다롭게 계산하는 사람이 있으면 하나님도 아주 까다롭게 계산해가지고 주신다고. 너희의 헤아림으로 헤아림을 받을 것이다. 근데 계산 안 해. 그냥 아이 몰라 그냥 드려. 그러면 하나님도 야, 이, 이 집에 얼마 주기로 돼 있냐? 천사한테 물어보면 얘 얼마 얼마입니다. 그러면 야 천사야 그런 거 따지지 마. 이 집은 그냥 그냥 그 저 도매급으로 자 저 그 저 뭐냐 이 뭐라 그래 이 박스로 그냥 주는 거 있잖아요. 낱개가 다 들어 있지만 이 물건 배달할 때 보면 이렇게 그냥 하여튼 있어요. 일일이 내가 따지면 가만있어 봐. 지난번에 여기는 뭐 빼먹었던 것 같은데, 어, 지난번에 주일성수 안 한 것 같은데, 지난번에 뭐 안 했던 것 같은데, 야 이거 다 빼고 다 철저히 <laughs> 계산해가지고 누가 이익이고 누가 손해인지를 생각해 보세요. 예. 하나님하고 여러분하고 사이에서 만약에 진짜 백 번 양보해서 혹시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하고 싶으시면 여러분이 손해인지 하나님이 손해인지를 생각해 보시라.
이 사람들은 참 답답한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세리나 창녀 이런 사람들 한 명 구원해 봐야 무슨 사회에 큰 도움 되겠어요. 근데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에게 주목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 전도하려고 예수님을 만나고 같이 밥도 먹고 집에도 찾아가고 삭개오네 집에도 가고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이거를 보면서 예수라고 하는 저 사람은 너무 비효율적이야. 좀 전도를 해도 좀 전도된 다음에 그 사람을 통해서 뭔가 좀 이렇게 도움이 될 만한 사람을 전도를 하려면 좀 그 사람의 또 배경도 좀 보고 학력도 좀 보고 외모도 좀 보고, 예? 라이센스가 뭐가 있나 좀 보고 이런 걸 보고 전도를 해야지. 뭐 전도해 봤자 구원받아 봤자 교회 나와 봤자 뭐 크게 뭐 변화될 것도 없는 평범하다 못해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을 만한 세리나 창기들을 전도하니라고 왜 이렇게 시간 낭비하는지 모르겠다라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덕거렸을 때 예수님께서 이 녀석들을 내가 똑바로 가르쳐야 되겠다 하고 하신 비유가 나오죠. 그 유명한 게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세 가지 비유. 잘 아시죠, 여러분? 첫 번째가 뭐예요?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기 위해서 아홉, 아홉 마리 양을 그냥 두고 그 한 마리 찾겠다고 산 넘고 물 건너 찾다가 그걸 어렵사리 찾아가지고 그 양을 목에 메고 돌아오면서 아하 좋다 잔치하자. 그 양값보다 더 많이 돈 들여서 잔치해요. 이게 계산이 맞아요? 그리고 아흔아홉 마리 양 잃어버리면 어떡하려고? 그냥 그걸로 한 마리 그까이 거 아흔아홉에서 한 마리 없으면 말지. 그거 한 마리 찾으려고 비효율적. 또 은전이 열 개 있었는데 하나를 잃어버렸대. 그 잃어버린 은전 찾으려고 쓸고 닦고 생쇼를 해다 겨우 찾았네. 근데 그 은전 하나보다 더 많은 돈을 들여서 친구들 모아다가 파티했다고요. 너무 좋아서. 또 아들이 둘 있었는데 둘째 아들이 아버지 돌아가시면 어차피 유산 줄 거 아니요. 그거 줘, 미리 줘봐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집 나갔네. 그래 그 돈 다 허비하고 아주 그냥 굶어 죽을 만큼 거지꼴이 돼가지고 집에 돌아왔는데 아버지가 그 아들을 반겨 맞이하면서 내 아들이 죽었다가 살아왔으니 잔치를 벌리자, 송아지 잡아라, 반지 끼워주고 신발 끼워주고 이렇게 막 너무 좋아하니까 큰 형이, 형이 아니 저놈 새끼 밖에 나가가지고 돈 다 저렇게 어? 쓰고 돌아왔는데 뭐 이쁘다고 저걸 위해서 잔치를 벌리냐고. 아버지 좀 정신 좀 차리시라고 이렇게 얘기해. 이게 저놈이 들어와 봐야 어차피 지 목숨 다 썼으니까 내 거나 넘보지 이게 무슨 도움이 되냐 말이에요. 그냥 입장에서는. 근데 아버지는 어떻게 해요? 그 녀석이 나가서 돈 다 쓰고 왔는데 또 돈 들여갖고 잔치 벌려주고 송아지 잡고 반지 껴주고 이렇게 비효율적인 분이 어딨냐 이거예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 누가복음 십오 장 칠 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 하리라. 이상한 계산법이에요.
한 명이 회개하고 들어왔는데 이미 아흔아홉 명이나 의인이 있어. 얼마나 기쁘겠어요. 하나님 보실 때. 의인 아흔아홉이 있는데도 기쁘죠. 근데 이 기쁨보다 더 기쁘대. 하나가 회개하고 돌아오면. 이게 무슨 계산법이, 이런 계산법이 어디 있어요. 효율이 너무 없어도 너무 없으셔. 솔직히 고백합니다. 저도 옛날에 전도를 해도 저 사람 전도하면 우리 교회에 큰 힘이 되겠다. 헌금도 많이 하고 교사도 할 수 있고, 아 보니까 공부도 많이 했다 그러는데 또 외모도 받쳐주니까 아 우리 교회 평균 이걸 높여줄 수 있겠구나 이러면서 전도를 해도 사람 골라가면서 저런 사람 우리 교회 와봐야 도움도 안 되고 오히려 신경 쓰이고 그런 사람은 빼고 그렇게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성도들을 볼 때도 우리 교회에 얼마나 도움이 돼, 내 목회에 얼마나 도움이 되는 사람이, 이렇게 계산하면서 본단 말이에요. 그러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왜요? 왜 안 된다고 말씀하실 수 있어요? 하나님이 그런 식으로 사람을 보지 않으십니다. 제가 제 주제를 알고 난 뒤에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사람 그렇게 이제 안 봅니다. 예전엔 그랬었어요. 인정합니다. 만약에 효율적으로 목사를 불렀다면 하나님이 나를 불렀겠어요? 효율로 따진다면 나 같은 거 불러서 신경이나 쓰이지 하나님 나라에 무슨 보탬이 된다고 나를 목사를 시키겠어요? 맨날 헤매는데 계산기 두들기는 나를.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이유는 뭐, 뭘까요? 하나에 딱 하나. 내가 뭘 잘해서 다른 목사들보다 재능이 있어서 다른 목사들보다 뭔가 좀 하나라도 더 잘하니까 뭐도 뭐 이런 게 있어서가 아니라 뭐라고요? 정답은 뭐예요? 불쌍해서. 이 사람을 예수님이 구원하기 위하여 이 지방까지 간 이유가 뭐라고요? 불쌍해서예요. 그걸 전문 용어로 긍휼이라고 합니다. 긍휼. 저나 여러분이나 다른 사람과 우리 자신을 비교하면서 내가 그래도 저 사람보다 이런 가치가 있지, 쓰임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이지, 나는 저 사람보단 그래도 쓸모 있는 사람, 내가 열목쓰네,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저 사람은 혼자서 열목쓰네, 이런 말 하죠. 그것보다 비성경적인 말이 없어요. 누가 사람이 사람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게 어디 있어요. 물론 세상엔 그래요. 직장에도 보면 한 사람이 열목하는 직원이 있어요. 능력 있는 직원이 있지요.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 한 명 뽑아놓으면 능력 없는 열 명 직원 몫을 해요. 회사에서는 그럴 수 있으나 하나님 나라에서, 교회에서는 그런 게 없어요.
우리가 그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가 그런다면 얼마나 이게 앞뒤가 안 맞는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의 가치가 얼마짜리인 줄 아세요? 우리는 값으로 매길 수 없는 사람이에요. 왜냐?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기 위하여 핏값을 지불했기 때문에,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위대하고 존귀한 사람이 된 거지, 주님의 핏값을 빼고 나면 나는 내세울 게 없는 사람이에요. 내서 봤자 객긴 도낀이고 도토리 키재기지. 거기서 거기지. 뭘 그걸 잘했다고 드세울, 내세울 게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얼마나 중요한 사람인지 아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그 중요한 것이 여러분이 공부를 많이 해서가 아니고요. 여러분이 돈이 많아서가 아니고요. 여러분이 남들보다 키가 크고 외모가 아름답고 뭐 건강이 체격이 좋고 뭐 이래서가 아니라고요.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귀하게 여긴 건 오직 하나예요. 예수님의 피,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또 그 믿음을 갖도록 성령께서 여러분들을 택하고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부어줬기 때문에 여러분이 귀해진 거지, 여러분이 귀해서 택한 게 아니라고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걸 못 믿으면 우리는 끊임없는 계산기를 두드리면서 사람 평가하고 네가 낫니 내가 못하니, 그리고 나 자신에 대해서 억울하고 속상하고 하나님 원망하면서 그렇게 살아요. 감사가 틈날 길이 없어요. 왜 감사가 없느냐? 하나님은 나한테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안 됩니까? 성경에 한번 봅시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값으로 샀다 그랬어요. 예수님 값으로 샀어요. 비싼 사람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에 예수님보다 더 비싼 게 어디 있어요? 값으로 계산이 안 되는 값을 지불했다고요. 우리는 그냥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원해 주는지 도무지 알 수 없도다. 그렇게 노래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나를 사랑하시지? 왜 날 구원하시지? 내 머리로는 계산이 안 돼요. 근데 성경을 읽어보니까 아, 이해가 돼요. 왜 날 사랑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 그분의 사랑이, 그분의 긍휼이 나에게 임행, 임했기 때문에, 그분의 사랑 때문에 내가 사랑을 받고 존귀 여김 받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로 그 사랑 받은 사람이라면 다른 사람들을 볼 때도 그렇게 봐줘야 돼요. 심지어 귀신에 들려서 고통받는 사람을 볼 때도 어렵겠지만 그렇게 봐줘야 돼요. 성격이 좀 이상한 사람, 개팍한 사람, 다른 사람 상처 주는 걸 아주 즐기는 아주 그냥, 그냥 몽둥이 하나 있으면 밤길 지나가는 길에 한 대 그냥 후리치고 싶은 그런 사람이 있다 손치더라도 불쌍히 여겨야 돼요.
우리가 은혜가 충만하면 사람들이 불쌍히 여겨지기 시작해요. 우리가 은혜가 떨어지면 사람들에 대해서 평가하고 미워하고 왜 저런데? 미친 거 아니야? 자꾸 이런 말이 우리 입에서 나와요. 미친 거 맞아요. 정상이 아니니까 저러지. 미친 것도 맞고 왜 저러는지 이유를 몰라요. 그런데 성경을 읽어보니까 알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고 주님의 긍휼이 더 많이 필요한 사람이구나. 나보다 더 많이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구나. 여러분 이걸 깨달으셔야 됩니다. 이게 하나님의 음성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아야 되는 사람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사람들이 나를 너무 싫어할 거야. 조금이라도 누군가 나를 좋아한다면 그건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쫙 많이 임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건 자랑할 거리는 못 돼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성 프란시스코라고 하는 사람, 아시시의 성자 성 프란시스코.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이거 쓰신 분이 있잖아요. 그분이 정말 훌륭한 인격자인데 수도원에서 제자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이었는데 어느 날 제자가 선생님에게 물어봐요. 선생님은 어떻게 경건 생활을 하시기에 이렇게 많은 존경을 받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으시는지 참 궁금합니다. 이 프란시스코는요, 길 가다가 새들하고도 이야기했다, 그런 말이 전해져요. 새들하고 뭐라고? 진짜로 말했는지 그냥 짹짹짹 했는지는 모르지만은 그 정도로 새들하고도 이렇게, 나무하고도 야 나무야 잘 있었냐 이렇게 할 만큼 평화를 이루는 사람이었대요. 많은 사람들이 존경에 맞지 않으니까 제자 중에 하나가 비결이 뭐냐고 물어보니까 이 프란시스코가 했던 유명한 말이 교회사에 전해져요. 나는 말이야 자네보다도 그리고 이곳에 있는 그 누구보다도 정말 이상하고 못된 사람일세. 만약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를 자네에게 주었다면, 저기 있는 사람들에게 절반만 주었더라면 저 사람들은 훨씬 더 훌륭한 사람이 됐을 거야. 근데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를 몰빵으로 나에게 다 은혜를 부어주시니까 요 정도 하게 된 거야. 내가 은혜를 많이 받은 건 그만큼 모자라고 그만큼 더 불쌍하고 그만큼 더 형편없었기 때문이라. 하나님의 은혜는 어디로 임하는 줄 아십니까? 낮은 데로 임하는 겁니다. 그래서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 높으면 이렇게 예수님 등 떠밉니다. 부담스러우니까 좀 우리 마을에서 나가세요. 이런다고요. 그래서 이 사람이 예수님을 너무 고마우니까 예수님, 제가 예수님 따라다닐게요. 그래서 저에게 베푸신 은혜를 많은 사람에게 증거하는 전도자가 되겠습니다. 저를 제자로 받아주세요. 이랬다고요? 그랬더니 예수님 뭐라고 했게요? 뭐냐, 제자 하나 건졌구나. 그러지 않고 아니다, 허락하지 않겠다. 집으로 가라.
왜 집으로 돌려보내요? 이 사람 할 일 있죠? 이제까지 자기 때문에 고통받은 가족들한테 사과해야지. 얼마나 힘들게 했겠어요, 가족들을. 그리고 자기 때문에 피해본 사람들 찾아가서 사과해야죠. 그리고 동네 사람들한테 온전히 회복된 모습 보여주고 이제까지 못다 했던 동네의 굳은 일을 맡아서 하고 가족들을 위해서 수고하고 섬기고 가족들에게 자신의 변화된 모습을 보여줘야죠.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그대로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십팔 절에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자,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데가볼리는 데카, 열이란 뜻이고 볼리는 폴리스, 열 개의 도시가 묶어져 있는 이방 지역인데 그 중에 하나가 거라사예요. 자기가 살고 있는 그 지역을 넘어서 더 먼 데까지 나가서 수원을 지나 영통과 저기 안양과 화성 저기까지 가서 경기도 일대에 가서 하나님이 자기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자기를 어떻게 불쌍히 여기셨는지, 자신이 과거에 어땠고 지금은 어떤지를 사람들에게 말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놀랐다. 여러분, 우리가 은혜 받으면 제일 먼저 가서 제일 잘해야 될 곳이 어딘가 생각해 보면 사람마다 다르겠죠. 사람마다 보내시는 곳이 다르겠지만 여기 말씀에 근거하여 말한다면 집으로 가야 돼요. 은혜 받으신 성도님들, 다른 데서도 잘해야 되지만 집에 가서 잘하십시오. 은혜 받고 집에 가서 못하면, 이 말씀에 근거한다면 예수님의 뜻과 거리가 멀어. 우리 집에서 내가 제일 불쌍하다, 그래서 은혜를 내게 제일 많이 주셨다라고 생각하고 따지지 말고 계산하지 말고 가족들을 위해서 헌신하셔야 돼요. 그게 은혜 받은 사람의 태도. 그래서 가족들이 볼 때 어유 달라졌는데 그런 말을 들어야죠. 여러분, 귀신 들렸다가 나음받은 사람이 돈으로 따지면 육억짜리라고 칩시다. 솔직히 저와 여러분 육억짜리 가치가 있나요? 속으로만 얘기하세요. 제가 챗 지피티한테 물어봤어요. 한 살아있는 남자가 돈으로 따지면 얼마쯤 하겠냐? 그랬더니 챗 지피티가 대답하기를 무슨 그런 걸 질문하냐요, 저보고. 그런 거는 계산할 수 없는 거래요. 그러나 굳이 물으신다면 대답을 해주겠는데 그건 보험 설계사나 회사에서 사람들을 인력 관리할 때 책정하는 기준이 있답니다. 그런 기준에 의해서 말씀을 드린다면 이 정도 됩니다 하고 달러로 얘기를 해주네요. 제가 미국에서 왔잖아요. 그래서 원화로 하면 얼마냐고 그랬더니 말해주는데 백삼십억을 제시합니다. 성인 남자 한 명에게 주어진 돈으로 따지면 백삼십억을 쳐줘요. 여러분, 백삼십억 누가 준다고 하면 찔러. 그렇게 하겠어요? 절대 안 하죠. 사람이 백삼십억밖에 안 하겠어요? 그보다 더 비싸죠. 근데 솔직히 우리는 사람을 볼 때 백삼십억이 뭐예요? 백삼십만 원도 안 되는 십삼만 원 때문에 사람 죽이고 돈 삼만 원 때문에 사람을 두들겨 패고 그런 시대 속에 살잖아요. 그게 귀신 들려 미친 거 아니면 제정신으로 그런 행동을 하겠습니까? 우리가 이 마당에서 내 자신의 가치를 돈으로 환산한다는 건 말 자체가 안 되는 거지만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불한 대가는 예수님의 목숨이었다는 거 잊지 마시고, 이래봬도 나 예수님 값으로 산 인간이야, 만만히 보지 마 라고 생각한다면 나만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내 앞에 내 옆에 있는 사람도 그렇게 봐주셔야 돼요. 사람에게 함부로 대하는 건 신자가 할 일이 아닙니다. 오늘도 이 놀라운 신앙의 은혜를 가졌다면 가족들에게 가서 그렇게 하시고 여러분 지인들에게 그렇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은혜가 꼭 필요한 사람에게 그 은혜를 나누는 한 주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